바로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조금 산 주식만 많이 오르는 것처럼 보이는 이유는 주식이 내 계좌를 감시해서가 아니라 내가 조금 살 때의 심리와 시장의 가격 구간이 애초에 수익이 나기 쉬운 위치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현상은 QLD, TQQQ 같은 레버리지 이티에프에서는 더 자주, 더 크게, 더 잔인하게 체감됩니다. 왜냐하면 레버리지는 수익도 증폭시키지만 내가 흔들리는 속도도 증폭시키기 때문입니다. 조금 샀을 때는 마음이 편해서 끝까지 들고 가고, 많이 샀을 때는 마음이 불편해서 가장 중요한 구간에서 흔들리기 쉽습니다. 자, 여기서부터가 진짜 본론입니다. 조금 산 주식이 오르는 과학적인 이유는 크게 세 가지 축으로 설명됩니다. 시장 구조, 인간 심리, 그리고 나의 매매 행동입니다. 첫째, 내가 조금 샀다는 건 그때 시장도 같이 의심하고 있었다는 뜻입니다. 사람은 확신이 생기면 비중을 크게 싣습니다. 반대로 마음 한구석이 불안하면 정찰병만 보냅니다. 딱 한 주 혹은 딱 십 주 혹은 백만 원어치. 이때 중요한 게 뭐냐면요. 나만 의심한 게 아니라 시장의 다수도 의심했을 확률이 높다는 겁니다. 그 기업이 진짜 돈을 벌지, 기술이 상용화될지, 규제가 터질지, 경쟁사가 이길지. 다들 고개를 갸웃거리니까 돈이 크게 못 들어옵니다. 돈이 크게 못 들어오면 가격이 눌립니다. 가격이 눌린 구간에서 조금 샀으면 이후에 의심이 확신으로 바뀌는 순간이 오기만 해도 주가는 탄력이 붙습니다. 즉, 조금 샀다는 행동 자체가 의심이 많던 구간에 발을 담갔다는 신호일 때가 많습니다. 그 구간은 시간이 지나면서 확률이 풀리기만 하면 수익률이 커지기 쉬운 자리입니다. 둘째, 많이 샀다는 건 이미 확신이 널리 퍼진 구간에 들어갔을 가능성이 큽니다. 사람이 언제 크게 베팅하나요? 주변에서 다 좋다 할 때입니다. 실적이 연속으로 찍힐 때입니다. 뉴스가 친절하게 떠먹여줄 때입니다. 유튜브가 그 종목을 띄울 때입니다. 내가 손떨림이 사라졌을 때입니다. 그런데 바로 그 순간이 무슨 의미냐면요. 내가 확신했다는 건 이미 많은 사람이 확신했다는 뜻입니다. 많은 사람이 확신하면 이미 많이 샀을 확률이 큽니다. 이미 많이 샀으면 추가로 더 사줄 사람이 줄어듭니다. 주가는 수요가 늘어야 오릅니다. 살 사람이 이미 산 자리에서는 작은 악재에도 흔들립니다. 그리고 개인 투자자는 그 흔들림을 내 돈이 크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더 크게 느낍니다. 여기서 QLD, TQQQ 얘기가 자연스럽게 나옵니다. 큐엘디와 티큐큐큐는 나스닥 흐름을 레버리지로 증폭시키는 상품입니다. 나스닥이 올라갈 때는 기가 막히게 빠릅니다. 그런데 내가 큰 비중으로 들어갔는데 그 직후에 단기 조정이 오면 어떨까요? 현물 조정이 아니라 레버리지 조정 체감은 훨씬 더 큽니다. 그래서 많이 산 포지션일수록 내 심리가 더 빨리 꺾이고 더 이른 타이밍에 흔들릴 확률이 올라갑니다. 셋째, 기억의 착시가 있습니다. 조금 산 종목이 많이 오른 건 뇌가 과장해서 저장합니다. 왜냐하면 아쉬움이 붙기 때문입니다.
왜 더 안 샀지? 라는 감정은 강력합니다. 반대로 많이 산 종목이 조용한 건 뇌가 지루해서 빨리 잊습니다. 그리고 떨어지면 고통이라서 더 강하게 각인됩니다. 여기서 사람들이 자주 놓치는 게 있습니다. 실제로는 내가 조금 산 종목 중에서 조용히 사라진 애들도 많습니다. 그런데 그건 기억에 잘 안 남습니다. 반면 조금 샀는데 폭등한 애는 내 뇌에 대문짝만하게 붙습니다. 그래서 통계가 아니라 감정으로 판단하면 조금 산 것만 오르는 것처럼 느끼게 됩니다. 자, 그러면 진짜 중요한 질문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 현상을 안다고 해서 이제부터 의심 구간만 정확히 맞춰서 크게 먹을 수 있느냐? 여기서부터는 실력의 영역이 아니라 시스템의 영역입니다. 감으로 맞히는 게 아니라 내가 흔들리지 않게 만드는 규칙이 필요합니다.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핵심 전략은 한 문장입니다. 조금 사는 건 감이 아니라 트리거로 쓰고 많이 사는 건 확률이 올라간 다음에 규칙으로 실행하셔야 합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하십니다. 처음에 조금 삽니다. 그 다음에 오르면 아쉬워하면서 따라 들어갑니다. 이건 최악입니다. 이건 확률이 올라가서 산 게 아니라 감정이 올라가서 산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조금 샀을 때부터 이미 다음 단계 규칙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가격이 움직여도 내가 흔들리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이런 구조입니다. 첫 단계. 정찰 매수는 손이 아니라 머리로 정합니다. 정찰은 기분이 아니라 비율로 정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내 전체 투자금의 아주 작은 비중 혹은 한 달 투자금의 일부처럼 정찰은 언제나 감당 가능한 크기로 고정합니다. 정찰의 목적은 수익이 아니라 관찰입니다. 내 돈이 들어가면 사람이 달라집니다. 뉴스를 더 봅니다. 실적을 더 봅니다. 경쟁사를 더 봅니다. 제품을 직접 써봅니다. 이걸로 확률이 올라갑니다. 두 번째 단계. 공부 체크리스트로 확률을 점수화합니다. 여기서부터 과학이 시작됩니다. 사람은 감으로 확신하면 흔들리고 근거로 확신하면 버팁니다. 체크리스트는 간단해야 합니다. 이 기업이 돈을 버는 구조가 명확한가? 매출이 늘 때 마진이 같이 좋아지는가? 고객이 떠나는 구조인가? 붙는 구조인가? 경쟁자가 따라오기 쉬운가? 어려운가? 규제 리스크가 사업을 한 방에 꺾을 수 있는가? 경영진이 반복적으로 약속을 지키는가? 현금 흐름이 괜찮은가? 이걸 다 맞힐 수는 없습니다. 중요한 건 백 퍼센트가 아니라 확률을 올리는 것입니다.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이 게임입니다. 세 번째 단계. 추가 매수는 가격이 아니라 확률이 올라간 증거로 합니다. 사람들이 제일 많이 망하는 지점이 여기입니다. 주가가 조금 올랐다고 확신이 생긴다고 착각합니다. 그건 확신이 아니라 상승이 주는 도파민입니다. 추가 매수의 조건은 이런 식이어야 합니다. 내가 이해한 사업 가설이 실적이나 지표로 확인됐다. 고객 반응이 실제로 확대되고 있다. 제품이 시장에서 반복 구매를 만든다. 경쟁사 대비 우위가 생각보다 넓다. 이런 증거가 쌓이면 주가가 올랐더라도 추가 매수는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그때는 이미 내가 추격 매수가 아니라 확률 상승에 베팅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레버리지 얘기를 다시 해야 합니다. QLD, TQQQ는 이 구조가 없으면 단지 속도만 빠른 상품이 아니라 심리 붕괴가 빠른 상품이 됩니다. 정찰이 없고 체크리스트가 없고 추가 매수 규칙이 없으면 결국 내가 크게 산 자리에서 작은 흔들림에도 계좌를 확인하게 됩니다. 확인 횟수가 늘면 실수도 늘어납니다. 실수는 대부분 고점 추격과 저점 손절로 귀결됩니다. 여기서 또 하나의 과학이 있습니다. 포지션 크기가 감정의 크기를 결정합니다. 이건 그냥 심리학이 아니라 행동경제학에서 반복적으로 관찰되는 현상입니다. 같은 변동이라도 내가 크게 샀으면 고통이 더 큽니다. 고통이 크면 인간은 손실회피에 끌립니다. 손실회피는 합리적 판단보다 훨씬 강합니다. 그래서 많이 샀을수록 오히려 좋은 구간에서 버티지 못하는 아이러니가 생깁니다. 그러면 결론은 하나입니다. 내가 큰 비중을 싣고 싶다면 그 전에 내 감정을 작은 단위로 훈련시켜야 합니다. 정찰, 관찰, 체크리스트, 확률 상승, 그 다음 비중. 이 순서가 깨지면 조금 산 것만 오르는 인생을 계속 반복하게 됩니다. 자, 여기서 많은 분들이 현실적으로 묻습니다. 그럼 저는 언제 큐엘디나 티큐큐큐를 크게 사야 합니까? 이 질문이 위험한 이유는 사람은 날짜를 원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시장은 날짜로 움직이지 않고 상태로 움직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언제라는 질문을 어떤 상태에서라는 질문으로 바꾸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 이런 상태입니다. 내가 나스닥이 왜 장기적으로 우상향하는지 설명할 수 있다. 변동성이 커도 내가 버틸 수 있는 비중을 숫자로 정해놨다. 내가 추가 매수할 조건과 멈출 조건이 있다. 내가 흔들릴 때 손이 아니라 규칙이 먼저 나오게 만들어놨다. 이 상태가 되면 그때부터는 레버리지는 도박이 아니라 도구가 됩니다. 또 이런 질문도 나옵니다. 조금 샀던 게 이미 많이 올랐는데 지금 더 사도 됩니까? 여기서 사람을 망치는 게 과거 가격 anchoring입니다. 처음에 샀던 가격이 머릿속 기준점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가격이 비싸 보입니다. 하지만 시장은 내 기준을 모릅니다. 중요한 건 과거 가격이 아니라 앞으로의 확률입니다. 내가 지금 더 잘 이해했고 더 높은 확률을 가졌고 그 기업의 성장성이 더 선명해졌다면 과거 가격은 중요한 변수가 아닐 수 있습니다. 다만 레버리지에서는 한 가지를 더 추가하셔야 합니다. 내가 틀릴 때 얼마나 아플지를 먼저 계산해야 합니다. 레버리지는 맞으면 빠르지만 틀리면 회복이 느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분할과 비중 관리가 핵심입니다. 정찰로 시작하고 확률이 올라갈 때만 조금씩 키우고 내가 감당 가능한 범위 밖으로는 절대 나가지 않는 것. 이게 레버리지의 생존 규칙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영상의 제목으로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조금 산 주식만 많이 오르는 이유. 정리하면 이겁니다. 조금 산 구간은 대개 의심이 많아서 싸게 시작할 가능성이 높고, 조금 산 포지션은 내 감정을 덜 흔들어서 끝까지 들고 갈 확률이 높고, 조금 산 종목의 대박은 기억에 과장 저장돼서 더 자주 일어나는 것처럼 보이고, 반대로 많이 산 구간은 이미 확신이 퍼진 자리일 가능성이 높고, 많이 산 포지션은 내 감정을 흔들어서 중요한 순간에 실수할 확률이 높습니다. 그럼 이제부터는 이렇게 바꾸셔야 합니다. 조금 사서 많이 버는 운이 아니라 확률을 키워서 많이 사는 실력을 만드는 것. 정찰로 시작하고, 공부로 확률을 올리고, 증거로 비중을 키우고, 규칙으로 흔들림을 줄이는 것. 이걸 QLD, TQQQ에 그대로 적용하시면 레버리지는 공포가 아니라 시스템 위에서 움직이게 됩니다. 그리고 그때부터는 이상하게 조금 산 것만 오르는 인생이 아니라 내가 설계한 비중대로 수익이 따라오는 투자로 바뀌기 시작합니다. 지금까지 일 분 투자 하이젠버그였습니다.